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드리입니다. 이번 사 점 영 폰타인 업데이트에 맞춰서 드디어 비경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구 층부터 십이 층까지 전부 다 변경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십이 층에 대해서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층 공략에 앞서서 이번 나선 비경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점은 호요보스가 밀어주는 원소를 사용할 경우와 그렇지 않을 경우에 대해서 확실하게 메리트와 demerit를 주려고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후반부 같은 경우는 물속성과 얼음속성 몬스터들을 배치하여 확실하게 불속성 캐릭터를 기용했을 때 쉽게 밀 수 있도록 하였고, 반대로 풀속성 캐릭터를 기용하게 된다면 이번 방에 대형 원형체 등 풀속성 쉴드를 가지고 있는 몬스터에 의해서 강하게 카운터를 맞을 수 있도록 설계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전반부 같은 경우는 이번 방에 용암 철갑제왕이 불속성 쉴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 혹은 얼음 속성 몬스터가 권장된다는 것을 보면 확실하게 비경에서 밀어주는 속성을 뚜렷하게 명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나선 비경을 공략하실 때는 전반부에 물 혹은 얼음 속성 캐릭터들을 기용하는 것으로 하고, 후반부에는 불속성 혹은 번개 속성 캐릭터를 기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각 방별로 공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방 전반부의 경우 꼭두각시 검기가 나오는데 해당 몬스터 같은 경우는 총 두 번의 phase에 걸쳐서 처리하는 보스형 몬스터입니다. 먼저 유의할 점은 맨 처음 약 십 초 동안 꼭두각시 검기가 무적 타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당 기간 동안 나히다 Q 혹은 아야토 Q처럼 설치형 스킬을 미리 사용해주고 십 초가 지난 이후부터 딜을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phase 동안은 특별한 특징 없이 간단한 공격들을 주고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꼭두각시 검기의 체력을 깎다 보면 꼭두각시의 검기의 체력이 검의 끝자락에 해당하게 되었을 때 기를 모으는 듯한 모션을 취하면서 무적 타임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무적 타임 이후에 꼭두각시 검기의 이 phase가 시작되고 기를 모으고 있는 동안은 체력이 깎이지 않기 때문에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는 궁극기 등은 아끼고 있다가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phase부터의 꼭두각시 검기는 큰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강한 공격을 하기 전에 특정 방향으로 빠르게 이동한 다음 기를 모으고 있다가 강한 공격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꼭두각시 검기가 공격을 하려는 모션을 취하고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궁극기 같은 강한 공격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가 평타 등을 사용하여 꼭두각시 검기를 빠르게 이동시킨 뒤 기를 모으고 있는 동안 극딜을 넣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 번 방 후방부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를 기준으로 정면과 후방에 꽤나 널찍한 거리에 방울이들이 네 마리 포진해 있습니다. 방울이들은 특정 시간이 지나면 폼을 변경하여 그에 맞는 공격을 진행하는데, 정면에 있는 방울이들은 근접 공격을 하는 몬스터로, 후방에 있는 방울이들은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몬스터로 변형이 됩니다. 따라서 위치를 특별하게 이동하지 않고 후방에 있는 방울이들한테 붙어서 공격을 하고 있으면 알아서 몬스터들이 모이게 되므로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후방으로 이동하여 방울이들과 공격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방울이들을 다 처리하고 나면 폰타인 신규 몬스터 두 마리와 치친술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때 유의할 점은 거대한 트랙터처럼 생긴 기계 몬스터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한테 다가오려는 습성이 있고, 치친술사와 인간형의 폰타인 신규 몬스터 같은 경우는 원거리 공격을 하여서 플레이어에게 붙지 않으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젠이 되고 나서 신규 폰타인 몬스터한테 붙어주어 넉백을 이용하여 치친술사 쪽으로 밀어주면서 공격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치친술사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얼음 속성 쉴드를 생성하기 때문에 불속성 캐릭터를 데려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번 방 전반부입니다. 용암 철갑 제왕이 등장하는데 해당 몬스터를 빠르게 제압하는 방법으로는 그의 불속성 쉴드를 빠르게 파괴하는 것에 있습니다. 용암 철갑 제왕이 불속성 쉴드를 가지고 있는 동안은 메타 강력한 공격을 진행하지만 불속성 쉴드가 파괴된 순간부터는 몬스터의 공격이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고 그로기 상태에 진입하기 때문에 강한 딜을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됩니다. 따라서 용암 철갑 제왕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그의 쉴드를 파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제압하는 순서를 설명하자면, 먼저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용암 철갑 제왕은 전방을 향해서 펀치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를 가볍게 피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후로는 점프 공격 혹은 용암을 이용한 공격 등 다양한 공격으로 플레이어에게 공격을 하게 되는데, 이때 유의할 점은 용암 철갑 제왕이 사용하는 용암 공격이 상당히 데미지가 세다는 점이 있고, 그렇게 용암이 뿌려진 자리에는 지속적으로 화염 데미지를 입힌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이 공격 같은 경우는 강력한 공격인 만큼 용암 철갑 제왕의 큰 약점이 되기도 하는데, 용암 분출을 하기 위해서 고개를 숙인 순간 용암 철갑 제왕의 쉴드를 파괴할 수 있는 뿔이 노출되기 때문에 몸통에 해당하던 공격들이 뿔로 집중이 되어서 쉴드를 빠르게 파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전방을 향해서 공격하고 이후로는 점프 공격, 그리고 용암 분출 공격을 사용하며 그 기간 동안 용암 철갑 제왕의 쉴드를 파괴했을 경우 그로기 상태와 더불어 소극적인 공격 상태에 들어가게 되므로 빠르게 쉴드를 파괴해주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짧은 시간 내에 쉴드를 파괴하지 못하게 될 경우 특정한 패턴이 하나 더 등장하게 되는데, 용암 철갑 제왕이 땅속에 들어가서 기를 모으는 모션 이후 강한 데미지를 주는 공격이 있습니다. 해당 모션 동안에도 뿔이 노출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빠르게 쉴드를 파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쉴드 파괴 이후에 용암 철갑 제왕은 공격이 상당히 소극적이 되는데 약 두 번의 공격 이후 땅속으로 들어가서 쉴드를 재충전하고 나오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빠르게 공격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방 후반부입니다. 전방에 도금여단 세 명이 나오는데 불속성 creature를 소환하는 도금여단과 번개속성 공격을 하는 도금여단 두 명이 나옵니다. 이 세 마리의 몬스터 전부 다 플레이어에게 접근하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전방으로 달려가서 가운데 있는 도금여단에 붙어 공격을 해주면 빠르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도금여단을 다 처리하게 되면 플레이어가 스폰되는 위치 후방 부분에 대형 원형체 두 마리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바위 속성, 하나는 풀속성 쉴드를 소환하는 몬스터들입니다. 다만 해당 원형체의 특징으로는 쉴드가 파괴되지 않았더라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공격하셔도 좋습니다. 특히나 파티에 불원소 캐릭터가 있다면 풀속성 쉴드를 소환하는 원형체 같은 경우는 불원소와 반응하자마자 연소 반응이 일어나서 스스로 쉴드를 깎아먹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으며, 바위 속성의 쉴드 같은 경우는 바람, 풀속성을 제외하고서는 전부 다 원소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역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파괴할 수 있는 수준의 쉴드입니다. 다만 유의해야 할 점은 이 두 몬스터가 등장하자마자 강력한 공격을 시전함이 있기 때문에 그 순간에 맞춰서 궁극기나 대시등을 이용해서 강한 공격들을 무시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렇게 쉴드가 파괴된 원형체 같은 경우는 약간의 그로기 상태를 거친 뒤에 쉴드가 없는 상태로 공격을 진행하다가 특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쉴드가 충전되기 때문에 쉴드가 없는 상태에서 강하게 공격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삼 번 방 전반부입니다. 정면에 풀속성 creature를 소환하는 도금여단과 불속성 원거리 공격을 하는 우인단 두 마리가 등장하며 세 몬스터 다 플레이어로부터 약간 멀어지려는 경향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우인단 같은 경우는 가까이 붙게 되면 플레이어로부터 뒤로 멀어지기 위해서 backdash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나히다나 카즈하 등 범위 공격이 가능한 캐릭터를 추천합니다. 다만 각 몬스터들의 체력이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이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진행하여도 무방합니다. 불속성 원거리 공격을 하는 우인단 같은 경우는 특정 시간이 지나면 불 쉴드를 획득하는데 이를 파괴하게 될 경우 우인단은 그로기 상태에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마리의 몬스터를 다 처리하고 나면 맵 중앙을 기준으로 정방과 후방에 기계형 몬스터 두 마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두 몬스터는 각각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몬스터와 근접 공격을 하는 몬스터로 나오게 되는데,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몬스터는 불속성 데미지를, 근접 공격을 하는 몬스터는 물속성 데미지를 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몬스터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에게 따로 붙으려는 모션을 취하지 않기 때문에 두 몬스터가 소환되자마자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몬스터에게 붙어줘 공격을 진행하면 자연스럽게 근거리 공격을 해주는 몬스터가 붙어주게 됩니다. 참고로 이 근거리 공격을 하는 몬스터의 경우는 등장과 동시에 특정한 장치를 소환하게 되는데, 이 장치는 주기적으로 플레이어에게 얼음 속성 공격을 진행하게 되어 빙결 효과를 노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소환된 몬스터 같은 경우는 클리어 조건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소환된 두 기계형 몬스터를 처리해주고 나면 후반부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 삼 번 방 후반부입니다. 코펠리우스와 코펠리아가 등장하게 되는데, 본체는 코펠리우스이며 코펠리아를 공격하더라도 코펠리우스의 체력이 깎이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당 몬스터의 큰 특징으로는 중앙 위치에서 그다지 움직이지 않는다는 점이 있으며 코펠리아를 멀리 보내어서 협동 공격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한 방 한 방의 공격이 그렇게 엄청 강하게 느껴지진 않을 수도 있지만 순식간에 많은 타수의 공격을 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근접에 붙어서 공격할 경우는 코펠리아와 코펠리우스의 회전 공격 등에 대해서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패턴을 보면서 상세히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코펠리우스는 주변에 얼음 속성 범위 공격을 하는 폭탄을 세 방향에 설치하며 근접의 회전 공격 이후 코펠리아를 멀리 보내는 패턴을 취합니다. 이후 코펠리우스는 본인에게 얼음 쉴드를 두르고 원거리에서 코펠리아가 바람 속성 공격으로 지원해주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얼음 속성 쉴드는 그다지 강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속성 공격으로 쉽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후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코펠리아가 다시 코펠리우스에게 합류하며 처음에 보았던 회전 공격 이후 다시 코펠리아를 멀리 보내면서 이러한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즉 코펠리우스를 대처함에 있어서 제일 주의해야 할 점은 코펠리우스가 코펠리아를 멀리 보내기 전과 코펠리아가 다시 합류하기 전에 강력한 회전 공격을 한다는 점이 있으며 이 순간 플레이어에게 극딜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코펠리우스 공략에는 큰 걱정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나선 비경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